네. 요거는 티비. 아, 이거는 부동산에 들어가는 겁니다. 부동산에 들어가는 거고, 어, 한 번에 이제 오픈하는 데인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한 번에 네 개, 네 개가 들어가고요. 그리고 다 사양은 똑같아요. 사양은 똑같은데 티비 연결해가지고 이제 보이게끔 하는 거, 그거 용도로는 그래픽카드가 하나 들어가야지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래픽카드 하나 넣고, 그리고 그 컴퓨터에서 뭐 움직이면은 똑같이 티비에도 화면 똑같이 뜨게 그렇게 하는 용도로 쓰려고 하는 거고, 그렇게 하려면은 그래픽카드가 들어가야 되고 케이블도 하나가 들어가야 돼가지고 주문을 했습니다. 이렇게 주문을 했고요. 어, 음. 요렇게 총 네 대가 들어갑니다. 네 대 작업을 이제 시작을 할 건데요. 그리고 티비용은 똑같이 다 들어갔어도 되기는 하는데, 이게 부동산에서 쓰는 용도로 사양이 좀 좋게 잡아놨습니다. 게임을 돌려도 되는 정도예요. 이게 아마 똑같은 작업을 계속하는 걸로 보일 거예요. 이렇게 돌려서 보이죠? 어. 돌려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글카가 들어가는 걸 작업을 할 거고요. 뭔가 재미나고 딱 힘이 날 만한 그런 일이 없을까요? 요즘에 진짜 너무 많이 가게들이 문을 닫아가지고 밥 먹는 데도 그렇고 어떤 업종이든 간에 다 너무 많이 문을 닫는 것 같아요.
경기가 진짜 너무 안 좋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하루하루가 다르게 느껴지네요. 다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 모두 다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다 잘 됐으면 좋겠는데 요즘에는 그렇지가 않습니다. 파워 넣고, 파워는 엔씨 옵티머스에서 문제가 몇 번 발생을 했어요. 몇 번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이제 옵티머스를 버리겠습니다. 지금 택배 온 거는 다 반품을 쳐버릴 거고요. 아, 승질나서 못 쓰겠어요. 파워가 이걸로 들어가야지. 파워는 잘만 걸로 들어갑니다. 이렇게 오늘 조용하냐? 그래픽 전원이 안 들어갈 줄 알았더니만 그래픽 전원이 들어가네. 잘 깔리고 있네요. 자, 요거 이어서 좀 하겠습니다. 아유, 야, 오늘은 많이 늦을 것 같은데 어째? 오늘은 일찌감치 택배 올 거 포기를 하고. 뭐냐? 두 개를 줬나 이거? 아니네. 왜 또 이거는 이렇게 나와? sk하이닉스 에이다이 개별 포장으로 나와.
자, 됐고, 열어보자. 이게 지금 두 개가 들어있는 사이즈인가 이게? 두 개 시켰는데? 맞네? 사공칠공 슈퍼인데요. 음, 여기서 봐야 되겠구나. 사공칠공 슈퍼인데 이거는 삼 열짜리로 안 나왔네요. 이 열짜리네요. 지금 데이터 잘 되고.